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라고 했는데 또 다퉜습니다. 엄히 명하라고 하셨는데 또 넘어졌습니다. 그 다툼이 미움에서 나온다고 하셨는데 마음에서 나오는 죄, 두 번째 나오는 이 죄를 그리스도의 피로 씻어주사 이 더러운 조상 귀신이 떠나가게 하여 주옵시고, 처음부터 살인했던 이 더러운 조상 귀신을 떠나 쫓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아버지께서 지키라고 하신 이 계명의 순종자만 되게 하여 주셔서 목숨도 주님 거라고 하셨으니 이 계명을 지키는 자 되게 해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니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하나님 말씀 다 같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시작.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아멘.
빌립보서 2장 3절입니다. 제가 다시 보겠습니다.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이거 해놓으시라고 그랬습니다. 이거 해놓으면 이것만 하면 돼요.
참 순종 안 하는 거 보면, 그래서 순종을 해야 돼요. 붙여놓으셨나요? 순종하라 그 얘기예요. 그 벽 조금 이렇게 떨어져도 상관없으니까 순종이 중요하다 이거예요. 예. 순종 안 하니까 또 나를 못 쳐다보는 거예요. 집에 가서 한번 해보시라니까요. 순종할 때 기적이 일어난다니까요. 여러분, 믿음은 하나님의 아들 되는 거잖아요. 이게 오직 겸손이라는 것은 예수님이 겸손하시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믿음을 선물 받아야, 적부침을 얻어야 우리가 그렇게 살 수가 있다 이거예요. 내가 안 된다니까요. 그래서 믿음은 아버지가 주는 선물인데 믿음이 뭐냐? 하나님의 아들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여러분의 구주가 누구라고요? 구주가 누구라고요? 그리스도 주라고 그랬잖아요. 그게 마태복음 1장 1절이고, 자, 누가복음 2장 11절을 보세요. 저와 여러분의 구주가 그리스도 주라니까요. 자, 읽어보세요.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멘.
아멘. 저와 여러분의 구주, 나를 구원해 주시는 주다 그 얘기예요. 그 주님을, 그 그리스도 주를 저와 여러분이 내 마음에 모시는 게 그게 믿음이다 이겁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누구도 전도서 7장 20절대로 죄짓지 않는 자가 없기 때문에 누구를 뭐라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우리 항상 뭐라고 하고 살잖아요. 그래서 깨달으라 이 말씀이에요. 선한 일을 해도 죄 짓지 않는 자가 없어요. 이게 내가 죄인이기 때문에 우리는 죄 짓고 금방 잃어버리니까 자꾸 내 앞에 드러내주는 거예요. 근데 자꾸 뭐라 거꾸로 살아요. 그러니까 망한단 말이에요. 이게 우리에게 자꾸 하라는 게 있다는 그건 안 하고 자꾸 나 똑똑한 체하고 산다니까요. 그게 세상 배움. 그래도 많이 배우지도 못해서 또 참 그런데도 그렇게 사는 거 보면 참 안타까운데 오늘도 깨달았고 순종하는 자 되시기 바랍니다. 전도서 3장 11절에 보면 하나님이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줬다고 그랬어요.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 그러니까 누구든지 다 영혼, 이름 내기를 원한다 이겁니다.
그 영원한 이름 내는 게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아들 돼서 의인이 돼서, 의인은 시편 112편 6절에 보면 그 이름이 영원히 기념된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아들 돼서 하나님의 아들답게 살다가 천국 가는 게 이름이 영원히 남는 거라니까요. 그래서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누구에게 다 주셨어요. 그 영원한 사모하는 마음, 그 영혼을 우리가 소유할 때 그 사람이 만족한 사람이 되는 거다고 시편 91편 16절에도 하나님 말씀하는 거예요. 만족한데 싸움이 어디 있어요? 제가 바른 말을 해주고도 회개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어요. 참 미련해. 그 미련이 아비로부터 내려온다고 그랬잖아요. 잠언 19장 13절에 보면은요. 참 정말로 안타까워요. 그래서 우리가 회개하는 거예요, 서로요. 근데 제가 어디 가면 미련 곰탱이 같다는 소리를 많이 듣는다 이거예요. 왜? 허물죄가 그렇게 내려왔어요. 그래서 회개하니까 좀 이렇게도 사는 거지. 정말 미련하기가 곰탱이 같아 정말로. 곰은 건강하잖아요. 몸만 건강하다고 다 합니까? 오래 산다고 장수냐고요. 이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좀 바로 깨닫는 자가 됐으면 좋겠어요. 물론 건강하고 오래 살아야지요. 그러나 말씀으로 좀 바로 깨달아 바른 길 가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믿음은요, 그리스도의 피로 죄의 용서함 받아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의 아들 되는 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구주가 그리스도 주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그리스도는 저와 여러분의 죄를 다 용서하시고, 어제 우리가 말씀을 들었잖아요. 그리스도 안에서만 용서하니까 그리스도의 피 이 4단계 회개로 우리가 순종해서 용서함을 받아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의 아들 되는 게 그리스도란 말이에요. 그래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그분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거예요. 아들이 돼야 주님이 도와주지요. 우리가 여러분이 주님이 도와주면 가만히 있는 것으로 주님이 도와주는 게 아니에요. 오늘 말씀을 잘 들어보시란 말이에요. 그래서 회개할 때 하나님이 자꾸 깨달음을 줘요. 회개할 때요. 내가 하면 시편 디모데전서 6장 9절에 자꾸 시험과 올무에 걸린다. 신앙생활 한다고 교회 다니면서 매일 거기에 올무에 걸려. 올무에 걸리면 탁 넘어져도 코 깨지고, 칵 넘어져도 얼굴 깨지고, 칵 넘어져도 뒤로 넘어졌는데 코가 깨져버린다니까요. 아니, 신앙생활 하는데 우리 집안에 이런 일이 있어야 되느냐. 그런 일이 자꾸 닥친단 말이에요. 왜? 내가 내가 하니까.
그걸 깨닫게 되더라 이겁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이 그리스도가 바로 반석이잖아요. 이 반석은 움직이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10년 전에 가서 봤던 그 바위가 그 자리에 그대로 파도가 치고 그렇게 태풍이 왔는데도 그 자리에 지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그리스도가 반석이라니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죄를 용서 안 받는 이 비밀에 순종해서 그 용서 안 받아 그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의 아들 되면 하나님의 아들은 요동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가 반석이라니까요. 고린도서 10장 4절에 우리 말씀을 알잖아요. 그 그리스도 반석에서 신령한 식물, 반석에서 신령한 음료를 먹고 그 신령한 음료를 마시는 거, 그 반석이 뭐냐? 그게 4단계 회개로만 먹는다는 거예요. 자, 고린도서 10장 4절을 봐봐요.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저희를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아멘.
아멘.
그러니까 이 말씀 먹는 게 그 안에서만 먹게 되는 기 때문에 우리가 고린도후서 1장 20절대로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 안에 있으면 아멘, 아멘, 예, 예, 그렇게 될 줄을 믿습니다 하는 거잖아요. 그걸 허락해도 그걸 않는 거예요. 순종할 때 기적이 일어난다니까요. 내 생각으로 자꾸 오지 말고요. 그거 뭘 못할 거 뭐 있어요. 그렇게 해야 내 생각에 잡념을 갖다 주는 귀신을 쫓아내게 되고 내 마음을 안 뺏긴다 이거예요. 제가 이 집회를 가서도 그렇고 어디 가서 이렇게 할 때도 가만히 앉아서 그냥 이게 듣고 있으면 금방 귀신이 와서 생각을 뺏어가요. 그러네. 아멘! 아멘! 이렇게 할 때 생각이 안 뺏어가더라 이 말씀이에요. 그걸 하라고 하는데도 그렇게 안 하고 살아요. 집에 가서도요, 손잡고 다녀요. 여기 와서 자꾸 안 하니까 여기 와서 행동을 하는 거예요. 같이 자고 같이 하고 해보세요. 그렇게 하는 거예요. 안 하니까 그러는 거예요. 여기 와서 이렇게 쳐다보는 거예요. 여기서만 보니까. 마음 안 바꾸면, 삶을 안 바꾸면 안 됩니다. 여러분, 4단계 회개가요, 다른 게 아니더라 이겁니다. 나 4단계 회개한다고 팻말 들고 다니는 게 4단계 회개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그 안에서 녹아져서 그리스도와 함께 내가 죽고 그 안에서 나를 구원해 주시는 주님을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을 만나면 주님이 저와 여러분을 인도하잖아요.
주님의 인도함을 받는데 어디에 멸망하고 망하는 길이 어디 있어요? 이번 주 9월 달에 응? 표지, 달력 표지가 뭐예요? 쳐다보지도 않았나요 또? 자, 데살로니가 후서 3장 5절을 봐봐요. 저와 여러분의 구주가 그리스도 주라니까요. 주님을 만나면 주님이 저와 여러분을 인도해요. 뭘 인도해요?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다른 걸 인도하는 게 아니에요. 마음을 인도한다니까요. 아멘만 하란 말이에요. 여기서는. 그게 귀신이란 말이에요. 또 그래요. 또. 또. 참 안타까워요. 그동안에 어떻게 살았는가를 하나님이 제가 깨닫고 보니까 자꾸 보여주더라 이 말씀이에요. 어떻게 신앙생활을 했는가를 하나님이 보여주더라 이거예요. 그걸 회개하라고. 시편 50편 22절대로요. 그걸 깨닫고 나니까 감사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활 삶 속에는 툭툭 치는 거예요. 네, 옆에 사람을 탁 똑바로 해 너는 자꾸 뭐라고만 하는 거예요. 내가 죽고 회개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보면 그렇게 하는 행동하는 거예요. 아주 만나서 그 냄새 나도록 정도로 그렇게 가까이 붙어있고 뭐하고 사랑해 보세요. 여기 오면요 가만히 있어요. 하나님이 다 보여주는 거지요. 자, 보세요.
주께서 너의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아멘.
저와 여러분을 돕는 자가 히브리서 3장 6절의 주님입니다. 그 주님을 만나면 주님이 저와 여러분을 내 마음을 인도한다니까요. 인도하는데 어디로 인도한다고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 하나님은 누구예요? 이 요한복음 1장 1절에 말씀이 하나님이에요. 말씀이 다 하나님인데 말씀이 다 책망이라니까요. 여러분 책망 듣기 좋아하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깨달아 보면 저와 여러분의 구주가 그리스도 주라니까요. 왜 그리스도 주는 한 분인데 이렇게 따로 놨냐면 네가 이 그리스도, 그러니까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는 비밀로만 되게 돼 있는 거예요. 잘 들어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비밀을 몰랐을 때에 이것을 신앙생활 하는 걸 우리가 되돌아보면 정말로 참 바로 깨달은 게 감사하고, 예. 그래서 아무 일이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여러분이 한번 자꾸 말씀을 이렇게 보면서 나를 한번 자꾸 비춰보란 말이에요. 이게 이 말씀 자체가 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의 책망이에요. 그 책망을 내가 받을 때 바르게 돼서 의로운 바른 길로 가는 자가 된다 이거예요. 의인이 된다 이거예요. 왜 책망을 해요? 계시록 3장 19절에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는 자에게 징계 채찍할 때 우리가 할 건 뭐예요? 비밀로만 자꾸 이 안에 있으면 된다니까요. 근데 우리가 이 안에 있다가도 갈라디아서 1장 6절 7절에 보면 그 안에를 떠나요. 그러니까 아침에는 내가 아들이 됐는데 점심때 가면 아들이 안 되는 거예요. 왜? 벌써 그리스도 밖으로 나갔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은 그걸 자꾸 해서 깨달아서 금방 또 안으로 들어오는 하나님의 귀한 이 비밀로 순종하셔서 정말 하나님의 아들답게 사시라 이겁니다. 그래서 믿음이 하나님의 아들 되는 건데 이 하나님의 아들 되는 이 아들, 그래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 되는 그 믿는 믿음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자, 베드로전서 1장 21절을 보겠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 4단계 회개로 믿음을 선물 받아서 하나님을 믿게 되는 그 믿음을 선물 받으면은요, 주님을 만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믿음은 내가 믿고, 그 요한복음 6장 69절에 보면 내가 믿고 그러잖아요. 믿고 우리 주님은 거룩한 자인 것을 내가 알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조상죄 대죄 회개기도 해야 주님을 만난다는 것을 우리에게 누누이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를 도와주는 게 뭐가 도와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자꾸 깨달으면 그냥 가만히 앉아있는데 주님이 도와주는 게 아니에요. 주님 만나야 도와준다는 게 요한복음 6장 69절에 내가 우리 주님은 거룩한 자인 것을 내가 믿고 알았다 그 얘기예요. 제가 요즘 왜 교통사고가 안 나느냐? 지킨다 이 말씀이에요. 바꿨다 이 말씀이에요. 왜 주님이 안 도와주는? 너 행동을 안 바꾸니까. 저와 여러분의 구주가 그거예요. 구주가. 아무리 얘기해도 못 알아들어요. 그냥 가만히 신앙생활하면 주님이 도와주는 줄 알아요. 저는 말씀을 자꾸 들어보세요. 그러니까 이 4단계 회개가 다른 게 아니라니까요. 그러니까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믿는 자예요. 이 그리스도가 뭐냐? 죄를 용서받아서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의 아들 되는 게 이 그리스도란 말이에요.
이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 되는 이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인데 이게 반석이고 이 그리스도로 다 66권이 다 연결이 덮여져 있어요. 이게 여러분이 말씀을 자꾸 들으면 그게 고린도서 3장 14절이잖아요. 수건으로 덮여있는 그리스도 안에서만 이걸 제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이요, 정말 복된 사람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문제가 뭐 이렇게 뭐 있고 뭐 받은 거 뭐 별로 없고 뭐 그게 받은 거예요. 내가 저 천국 가는지 지옥 가는지도 모르고 많은 무리만 있고 교회만 다니면 천국 간다는 그런 식으로 신앙생활을 해놨던 이 바리새인적인 신앙생활을 해서 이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의 지식으로 바르고 명확하고 확실하게 천국 가는 이 비밀을 우리가 깨달았다는 것을 얼마나 그게 복된 줄을 여러분 아십니까? 네? 근데도 왜 내가 그 기쁨이 없고 감사가 없느냐? 아직도 못 깨달았다 이 말씀이에요. 아직도 못 깨달았다 이 말씀이요. 그러니까 여기 가서 찌웃, 저기 가서 찌웃. 확신이 없어요. 왜? 하나님의 주는 지혜 지식이 없기 때문에. 그 지혜 지식이 그 안에 있다고 그랬잖아요. 골로새서 2장 2절 3절에 어제도 우리가 말씀을 봤잖아요. 뭐 찾았나요? 예, 읽어보세요.
너희는 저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영광을 주신 하나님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는 자니 너희의 믿음과 소망이 하나님께 있게 하셨느니라. 아멘.
누구로 말미암아 믿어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가 믿게 돼서 하나님을 믿는 자가 된다 이 말씀이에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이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비밀이 그리스도를 깨닫는 건데, 그리스도를 깨달아서 내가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 하나님이 죄를 용서해 주시는 그 용서함을 받고 그 안에서 은혜 속에서 살아가며 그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면 그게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은 갈라디아서 3장 29절에 보면은요, 네가 그리스도에게 속하면 아브라함의 창세기 12장 1절 2절 3절에 아브라함의 그 유업의 복을 하나님이 다 주신다 그 얘기예요. 자, 갈라디아서 3장 29절을 읽어보세요.
너희가 그리스도께 속한 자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아멘.
아멘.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면 하나님의 그 유업의 그 모든 그 상속을 다 받는다니까요. 그래서 그 3장 26절에 보면 그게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랬잖아요.
너 그리스도 예수는 한 분이에요. 그런데 갈라디아 3장 26절에 보면, 자 읽어보세요. 갈라디아 3장 26절도 한번 읽어보세요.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아멘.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믿음이 뭐냐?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는데, 네가 그리스도를 네가 그 안에 들어가서 네가 믿음이 있다면 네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것이고, 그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건 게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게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이 하나님의 아들이 된 이 아들이 되는 게 이 믿음인데, 이 믿음을 아버지가 주는 선물을 받으면 그 생활의 삶의 열매의 표예요, 표. 그 표가 뭐냐면 로마서 15장 13절이에요. 모든 기쁨이라니까요. 모든 평강이라니까요. 기쁜데 여러분이, 그러니까 여러분이 보시라고요. 왜 기뻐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가장 큰 기쁜 소식, 그게 구주가 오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네가 이 그리스도 이 4단계 회개로 네가 하나님의 주시는 하나님의 아들 돼서 믿음의 선물 받아서 네가 주님을 믿음 선물 받으면 주님을 만나게 돼요. 주님을 만나면 이 주가 가장 거룩하신 거라니까요. 못 알아들어요. 알아도 이 내 것이 안 되는 거예요. 그처럼 기쁜 게 없다니까요. 그러니까 안 되는 사람은 행동이 개차반이에요. 잘 몰라요. 자기 좋은 것만. 그래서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거예요. 네가 잘 되고 싶냐? 네가 으뜸 되고 싶냐? 네가 정말 높임 받고 싶냐? 이게 이 조상마귀, 조상죄 대죄를 그래서 회개해야 경건해서 주님을 만나는 자가 돼요. 이 주님이 가장 거룩하신 분이라니까요. 거룩은 뭐예요? 모든 행실에 거룩한 사람이에요. 근데 나를 그걸 깨닫고 보니까 정말로 너무너무 정말 하나님이 기다려주시고, 베드로후서 3장 9절대로 회개할 때까지 기다려준 그것만 해도 감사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요. 여러분 보세요. 안 되는 사람 보면. 저와 여러분의 구주가 그리스도 주라고요. 이 그리스도는 죄를 용서 안 받고 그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 하나님의 아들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에게 속하면 아브라함의 복을 다 받으면서 그 그리스도 이 하나님의 주시는 믿음을 받으면 하나님의 아들 되면 주님을 만나는 자가 되는 거예요. 이 주님은 가장, 자, 요한복음 6장 69절 보고 기도합시다.
그 주님이 저와 여러분을 돕는 자라니까요. 야, 이 정말 이거 놀라운 건데요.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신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은 아주 제일로 거룩한 자인 걸 내가 믿고 알았다 그 얘기예요. 잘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3단계째가 바로 내가 마음 고쳐 행동 바꾸는 거예요. 그걸 바꾸고 나면 감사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안 되는 사람 보면 행동이 개차반이에요. 전혀 4단계 회개로 주님 나를 인도해주고 나를 구원해 주신 주님을 못 만난 사람이에요. 네. 그래서 우리가 자꾸 피차 자꾸 하면 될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귀한 비밀을 깨닫게 해주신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정말 이 믿음이 하나님의 아들 되는 건데, 아버지, 정말 이 4단계 회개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 하나님 용서해 주시는 그 용서함 받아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의 아들 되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셔서 이제는 나를 인도해 주시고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도와주시는 그리스도 주, 우리 주님을 꼭 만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정말로 기뻐하고 모든 일에 기쁨과 평강 속에 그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의 소망에 넘치는 그 복이 우리 생활 삶 속에 날마다 이루어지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행한 대로 보응하신다는 그 약속이 얼마나 귀합니까? 오늘도 깨달아 아버지 하나님 정말 존귀한 복된 길 갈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의 비밀만 외치게 하옵소서.